안녕하십니까, 마케팅 마스터 꿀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그 제목을 쓰실 때나 내용을 이렇게 쓸 때 가끔씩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인데, 특수 문자를 쓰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다이아몬드라든가 별표라든가 아니면 요즘에는 좀 많이 안 쓰는 추세인 것 같더라고요. 내용 속에서도 그렇고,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바라보아야 하는가. 보통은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이렇게 쓰면 저품질이 될까요? 어떤 영향을 끼치는 건가? 저품질이 진짜 될 수 있나? 쓰면 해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생각은 한번 해보셨어요? 특수 문자를 쓰면 저품질 될까? 마구마구 써본 적 있으세요? 자, 첫 번째는 뭐냐 하면, 보통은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보통의 그 마케팅, 블로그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이나 강사분들은 쓰면 안 된다. 어떤 현상이 생길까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죠. 검색 로봇이 있습니다. 그지? 쉽게 이야기하면 검색 로봇, 검색자들이 가방을 하나 들고 쭉 들어갑니다. 어떤 집을 딱 들어가서 거기는 똑똑도 안 하죠. 그냥 쑥 들어와 버립니다. 무섭죠. 들어와서 뭐 어떤 프로그램을 삐리리 누르면서 안에 쭉 훑어봅니다. 이렇게. 뭐 없나? 어? 괜찮네. 하나 탁 해서 올려줄게. 탁. 제목을 찾아다니죠. 일단은 순서대로. 당연히 명령어, 절차, 순서 이러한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당연히 제목부터 보겠죠. 근데 제목에다가 특수문자나 이런 기호를 쓰게 되면 검색 로봇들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얘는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검색 로봇이 아니 얘는 지금 뭘 하고 싶은 거지? 혹은 원래 글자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글자가 안 나오고 막 별 모양의 표창 같은 게 나오고 이러니까 막 맞죠? <laughs> 따가워, 따끔따끔해. 에이씨 이거 뭐야? 그러고 여기까지가 아니라 이렇게 되었을 때 낚시성 문서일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할 수 있다라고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란 거죠. 내가 뭐 포털 사이트 그 뭐 네이버에 뭐 일하는 사람도 아니고 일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하면 더 큰일 나지. 기밀, 비밀, 어? 그래서 기호는 쓰면 안 된다. 내용 중에서도 여러분들 검색 로봇이 이렇게 쫙 글을 쑥 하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근데 뭐가 두둑두둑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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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둑. 지금은 여러분들 그것까지 다 구별을 거의 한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글씨 짜집기라고 하는 건데요. 어떤 프로그램을 돌리면 한 글들이 후 돌면서 글씨들이 앞뒤 맥이 안 맞고 막 학교에 다녀 어머님은 짜장면이 우리 아버지께서 넌 누구냐 뭐 이런 식으로 막 그럼 그 속에다가 키워드를 막 넣었죠. 한때 유행했던 게 글을 많이 써야 된다라고 하는 오해부터 시작이 되어서 그렇게 넣게 되는데 그것까지 다 읽는 이유가 6억만 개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 이 말 다음엔 이 말 정도는 나와야지. 이 단어를 쓰고 자동차 단어 쓰고 있는데 제목은 자동차라고 써놔놓고 밑에다가 자동차 이야기는 하나도 없고 주제와 검색자가 자동차 라지에타 수리라고 쳤는데 제목은 라지에타 수리라고 쳤는데 밑으로 쭉 들어가니까 자동차 뭐 수리 하나도 없고 이상한 들 말만 뒤죽박죽 그러면 푸 어? 이거 뭐야? 기계적 생성? 프로그램 썼나? 처음에는 이거 안 되는데 하고 그냥 가버립니다. 두 번째 딱 왔을 때 또 그래. 언제 왔어? 한 달 뒤에 올 수도 있고. 그건 저도 정확하게 몰라요. 업데이트 로직이 굉장히 빠르게 회전이 되고 있다라는 정도만 알고 있고 계속 빨리 하고 있다라고 반영을 빨리 시키기 위해서. 그러면 투두두두두 걸려가지고 노출이 안 되는 거죠. 이런 말까지 하고 있잖아요. 독창성 있는 글, 적시성, 시의성, 충실, 문서의 적합도, 주제의 적합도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이씨 그런 얘기 나도 하겠네요. 예, 그런 분들은 따로 네이버 TV 측에서 여러분들 그 뭐 자격 관련 없이 그냥 신청만 하시면, 자, 우리가 언제 이런 제목 하나 놔두고 이렇게 깊이 있게 얘기해 본 적이 있는가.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검색자들이 어? 이런 거 제일 싫어합니다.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왜? 이게 뭐지? 근데 지금 굉장히 알고리즘들이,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알고리즘들이 빨리 변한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쪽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겠죠. 왜냐하면 계속 이렇게 하니까 이게 문제고 저렇게 하니까 저게 문제고. 2012년 12월 4일에 리브라 알고리즘이 나오면서 뭐 그 뒤에 2013년도 11월 말쯤에 또 소나 알고리즘 나오고, 또 2016년 6월쯤에 C랭크 알고리즘이 나오고, 그리고 2018년도 6월에 다이아 알고리즘이 적용이 되면서 그 후에 그 사이에 이러한 뒤쪽에 있는 알고리즘들이 점차 발전을 하면서 굉장히 소나는 중복 문서 판독 알고리즘, 리브라는 믿을 수 있는 출처에서 좋은 정보가 나온다. 강인호 네이버 검색 실장 실에 있는 박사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나쁜 이건 다음에 하는 걸로. 그래서 어쨌든 키워드를 쓰실 때 여러분들 정석적으로 쓰자. 기교를 너무 많이 넣지 말자. 그러면 뭐 내 일기 쓰고 비공개로 돌리면 뭐 의미 없죠. 제가 이런 얘기 하는 거. 하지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글을 좀 쓰면서 중학생들이 느낄 수 있는 아주 독창적인 바로 이거야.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독창성 있는 시의성과 적시성을 가진 이런 글들을, 전문성을 가진 이런 글들을 왜 중학교 고등학생들 좀 적게 쓰잖아요. 아무래도 많이 쓰나? 적게 쓰고 있잖아요. 그 친구들 그때부터 쓴다면 1년, 2년, 3년, 4년 점수를 많이 받는 거지. 우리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알고리즘을 쭉 이어보면 앞으로 갈 것도 예측을 할 수 있다. 어떤 방향으로 갈지. 사랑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블로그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아주 중요한 말이죠. 블로그의 태생 자체가 변하지 않는다. 블로그의 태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